현지 매체에 따르면 베트남 내 다국적 기업은 6.3%, 국내 기업은 6.2% 급여를 인상했는데 이는 10년 만에 가장 작은 급여 인상률이라고 전했습니다. 678개 기업을 대상으로 실시한 이번 조사에 따르면 다국적 기업들은 2년째 비슷한 비율을 유지해왔으며 내년에도 그럴 것으로 예상돼 신중함과 인건비 긴축의 글로벌 추세를 시사했습니다. 급여 인상을 동결하는 다국적 기업의 수가 작년 대비 절반으로 줄어들었고 이는 인재를 유지하기 위해 최소 급여 인상을 유지하려는 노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올해 인상폭이 가장 낮은 3개 업종은 보험, 운송 및 물류, 은행이었고 가장 큰 인상률은 화학, 공급망 및 제약 산업이었습니다. 녹색 생산과 지속 가능한 공급망이 두각을 나타내면서 고도로 숙련되고 전문적인 인력과 지속적인 혁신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직급과 직무에 따라 급여 조정폭이 상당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신규 경영진을 유치하기 위해서 7% 높은 급여를 지불할 의향이 있지만 전문직과 일반 신입사원의 경우 3%와 14% 더 낮은 상황입니다. 이는 기업이 추가 채용할 의향이 없음을 보여줍니다. 설문조사에 참여한 기업의 48%가 확장보다 내부 강화를 우선시하여 인력 규모를 유지할 계획이며 35%만이 재채용할 계획으로 작년에 41%에 비해 급격히 감소했습니다.